2019년 4월 25일 오전 시간을 이용해가지고 광화문 광장에 세월호는 어떻게 건물을 바꾸었나 하면서 가서 보았습니다. 세월호 천막이 있을 때는 감추려는 자가 범인이다, 이런 말로 도배를 해가지고 제가 참 이렇게 좀 이렇게 찬찬히 둘러보았는데, 오늘 가가지고 제가 이렇게 둘러보고 그러니까 역시 목조 건물로 만들어진 세월호, 제목은 간판은 빛과 기록과 빛 이렇게 달아놓았는데 안에 들어가니 깜깜했습니다. 깜깜해. 현재 주사파 정권의 미래가 깜깜한 것처럼 참 깜깜합니다. 감추려는 자가 범인이다. 깜깜하게 하셔놓고 뭘 그렇게 감추릴 게 많아가지고 깜깜하게 해놓았는지 참 이거 걱정됩니다. 이게 나라입니까? 여러분 한번 쭉 한번 보세요. 감사합니다.
여기는 내가 들어가 보니까 캄캄했는데 일직선으로 중간에 하얀 막대기가 16개가 있었고, 그 밑으로는 그 저기 촛불 타게 뭐 이렇게 형상을 해놓고 만들어 놓고, 양옆으로는 그 거울로 된 아주 어두운 방이었습니다. 뭐 이렇게 감추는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해놓았는지. 감추려는 자가 범인이다. 감추려는 자가 범인이다. 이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. 밖에 나와서 이렇게 또 둘러보면은 그 조화가 안 맞아요.
그런데 언제까지 저 세월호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지 캄캄합니다. 캄캄해. 감추려는 자가 범인이다. 감추려는 자가 범인이다. 이거 정말 광화문에서 세월호 그 천막 있을 때 세월호 사람들이 현재 문정권이 엄청나게 이용해 먹은 말입니다. 감추려는 자가 범인이다. 현재 그 문정권은 뭘 감추려고 그러는지 감추려는 자가 범인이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